오, 왔다. 왔다. 오케이. 아까보다 싸. 왔다. 아깝다. 오, 왔다. 오. 안녕하십니까, 루어어택의 정주봉입니다. 추석 바로 다음 날이고요. 어제 원래 제가 촬영을 오려고 했는데 어제 비가 엄청 많이 왔어요, 아침에. 그리고 오늘도 어, 비가 조금 날린다고 했는데 비가 또 굉장히 많이 오네요. 어, 즐거운 추석, 어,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어, 재밌게 노시기 바랍니다. 인사가 늦었습니다. <laughs> 제가 그 낭만사냥에 왔던 청도의 저수지고요. 어, 그래 조금 낚시를 하면서 아 조금 더 탐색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시간이 없는데 너무 광범위한 낚시를 하다 보니까 거의 이게 제대로 낚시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더 찾아와 봤습니다. 근데 비가 와가지고 물도 많이 찼고 물 색깔도 약간 흐려진 그런 느낌이 있네요. 일단은 낚시를 하면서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지금 바닥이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조심조심. 이야, 물이 칼칼칼 나오네. 그냥 영상 보니까 제가 저쪽에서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낭만 사장님이 어프로치를 여기서 했어. 여기서 저 왼쪽 끝에 딱 그 받치는 저곳을 공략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라인이 이쪽에 얹혀져 있거든, 저 고뿌리 라인에. 그러면서 라인이 터졌어요. 왔다! 우와! 와, 라인 그만 치고 갑시다. 오! 에이, 그 보면서도 참 안타깝더라. <laughs> 욕심이었지, 욕심. 자, 탑워터입니다. 일단 크로울러로 한번 컨트롤 해봐요. 물이 찼어요, 지금. 물이 찼어요, 지금. 오, 왔다. 우와. 바로 내려왔어. 아. 에이, 어, 빠졌다.
아이 좋아.
뽁 덮치네, 뽁. 자, 완전 쇼라인 붙여볼게요. 그냥 리트리브예요. 뭐 없습니다.
야, 여기 확실히 와, 움직임이 진짜 없네요. 먹이 활동하고. 원래 탑워터 잘 먹히는 구간이 있고 안 먹히는 구간이 있거든요. 그러면 잘 먹힌다고 말하기 좀 그렇죠. 이렇게 움직임이었으면. 장난. 여보세요. 오, 오, 여기 베이트 피시 엄청 많아요. 여기 베이트 피시들이 엄청 많고 배스가 막 먹이 활동하고 그래요. 근데 일자 작아요. 큰 게 없어. 이 쇼어라인 완전 쇼어에는 잔발밖에 없네. 오, 왔다. 갔다 갔다 바로 뻗. 역시 사이즈 작습니다. 음, 일단 저까지만 빠르게 체크해 봅시다. 아, 이제 비 안 온다. 그래, 비 조금밖에 없었는데 갑자기 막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거야. 깜짝 놀랐어요, 아까. 야, 근데 큰 것들이 어디 붙어 있을까? 제가 봤을 땐 베이트 피시가 이게 완전 shore, shore line에 붙어 있다 하더라도. 오, 왔다. 아, 귀여워. 방금 액션 주는데 그냥 가지고 왔어. 이런 거, 이런 거. 보이시죠? 아, 귀여워. 이런 게 완전히 많이 붙어 있네요. 아, 사이즈 괜찮은 거 없을라나? <laughs> 빠바바. 아, 분위기 좋습니다. 분위기 죽이는데. 야, 근데 저는 그날만큼 빠져있기 원했는데 어제 비가 확 오고 물이 차면서 또 생각보다 느낌이 달라졌네요. 자, 미노우입니다. 이 미노우로 한번 낚아보겠습니다. 분명히 요 물 나오는데 거기 있거든요, 앞에. 왔다. 와, 야, 씨. 야, 이거 아니다, 이거. 아, 자, 한 번 더 추가했습니다. 아, 짬발이 막. 자, 들어온다. 난 너와 상관없다. 빠르게. 한 마리 번쩍 해도. 그 낭만 사장님이 앞에서 꽂혀가지고 지금, 어? 와, 앞에 배스들이 십 센티미터짜리가 어마어마하게 있습니다.
왔다. 오케이. 오케이. 아까보다 사이즈 낫다. 아, 짠마리 잡다가, 오, 역시 여기 있네. 아, <laughs> 아, 오케이. 옆구리 걸었어. 아, 손맛이 이래 좋지. 아, 아. 자, 사이즈 작지만 한 번 더 추가했어요. 야, 얘 지금 이 발 앞에 굉장히 고기가 많이 붙어 있는데 뭐라고 해야 되지? 사이즈가 너무 작습니다. 아, 물이 불어나면서 발 앞에 작은 것들이 엄청 많이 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지금 머리가 어지럽네요. 일단 낚시하면서 풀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 오태비 바이브입니다. 바이브레이션으로 한번 노려볼게요. 제가 그냥 약간 머릿속에 생각하고 패턴하고 상황이 너무 달라졌어. 비도 오고 물도 불어나고, 하지만 또 상황에 맞게 풀어가봐야 되죠. 바이브를 한번 빠르게 공략해 보겠습니다. 가보자. 아, 물이 찼어. 사이가 바뀌었어요. 이번에는 spinnerbait로 바꿨습니다. 이 바이브가 아닌 것 같아. 바이브는 색깔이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일단 가져온 게 그거밖에 없어가지고 일단 이번에는 spinnerbait 빠르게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
완전히 상류로 왔습니다. 자, 이제 좀 조용히 할게요. 시간이 없어요. 가서 바로 낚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생각 잘못했습니다. 오늘 제가 비가 오고 물이 찬 걸 알면서도 하루에 시작했거든. 저번에 정보가 있으니까 저번 생각하고 했는데 그냥 상류에서 시작했었어요. 그냥 상류에서 약간 물이 오른다는 오른 수위를 타겟으로 잡고 낚시를 하는 게 맞는 건데 진짜 생각을 잘못했습니다. 아, 진짜 짝딱을 먹이를 좀 확인하는데 작네요. 아, 다 제 잘못입니다. 제가 생각을 한참 잘못했다.
왜 이러는 걸까요?
왔다. 오케이. 아, 손맛 대신 눈맛이라도 보겠습니다. 아, 자, 한 마리 더 추가했습니다. 자, 한 마리 잡았으니까 방까지 돌게요. 시간이 없어. 아, 진짜 제가 오늘 생각을 너무 잘못했어. 아, 사이즈 너무 작은데. 우와, 야, 제대로 못 쳤어요. 아, 이자 이자. 오늘 제일 크다. 오늘 제일 크다. 너무 저번 영상에 좀 얽매여 있다 했다. 분명히 제 방에서 제가 아침에 비 오고 수위도 늘어났다 얘기했잖아요. 알고 있었거든요. 그냥 차라리 상류에서 topwater 시작할 걸 했어요. 근데 얘 저번 영상 보면 topwater 너무 안 먹혔기 때문에 그냥 좀 음, 배제시켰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 topwater 가져온 거는 욕심 한 마리 낚아보고 싶다, topwater로. 그런데 여기가 원래 물이 없다가 수초 있는 구간들이 물이 잠기면서 어, 또 배스들한테 좋은 포인트가 되는 거죠. 자, 오늘 이자 제일 컸는데 <laughs> 야, 얼마나 못 잡았으면 이자 한 마리 잡을 거야.
병신새.
하, 시간은 없고. 아, 여러분 지금 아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시간이 다 돼갑니다. 이제 카메라 꺼지면 어, 바이바이. 와, 바닥이 지퍼 같다. 삼자 한 마리만 시원하게 덮치는 거 찍어주면 좋겠다. 아까 제일 큰 거 덮쳤는데 빠졌어요. 제대로 못 물었어. 때리고 먹었어. 안타깝다. 오, 왔다. 오, 오케이. 자, 한 번 더 추가했습니다. 야, 진짜 오늘 낚시 너무 힘드네요. 사이즈는 작지만 그래도 덧칠은 시원함을 보여줍니다.
야, 바람이 싹 불어주면 좋은데. 아, 진짜 상류에 지금 먹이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큰 것들 다 어디 있을까요? 오히려 큰 것들은 뒷선에 빠져 있는 것 같아. 셀로에 큰 걸 본 적이 없어. 아까 덮친 게 제일 크게 했는데 한 이, 삼 자 될라나? <laughs> 하여튼 일단은 완전 상류. 상류는 아까 제가 중류에서 낚시했을 때는 오름수위 찬스가 멀었다, 물 더 차야 된다 했는데, 어, 상류 쪽에는 물 이렇게 플랫 늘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만 비가 와도 이렇게 오름 찬스 특수한 상황을 또 맞이할 수 있죠. 제가 오늘 생각을 너무 잘못한 것 같습니다. 진짜 초반에 너무 앞전 상황에 좀 끌려가지 않았나. 아, 물 용 찼으면 상류까지 한 번만 바라보고 내려갔었으면 되고 좋았을 거예요. 아예 상류는 안 보고 바로 이제 하류에서 내려갔거든요. 그래서 그 늘어진 이제 브레이크 라인에 떠 있는 애들 낚으려고 했는데 전혀 반응이 없어. 그래서 아, 오늘 아차 싶어 가지고 어, 빠르게 낚시를 했습니다. 근데 그나마 아, 상류 상류는 어, 육안으로 봐도 먹이 활동하는 게 보였고, 어 그리고 저기 끝부분이 풀들이 보였어요. 이런 풀들이 물 잠긴 거 보여서 아, 상류로 가야 되겠다 싶어 가지고 상류로 이동해서 낚시를 했습니다. 아, 근데 사이즈가 진짜 아쉬워요. 분명히 있을 것 같았는데 아까 걸어올 때 뻑뻑뻑 한 거는 진짜 사이즈 괜찮았던 것 같은데. 오, 아이고 bite. Thank you. 고마워, 바이트 해주는 것만으로도 재밌어. 눈맛. 자, 여러분도 어 이제 낚시하실 때 상황을 봐가면서 낚시를 하십시오. 이렇게 가을에 비가 온다면, 어, 수위가 늘어난다면 어, 완전 shallow권부터 어, 공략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